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GoodKi입니다. 자, 오늘은 서울 강남에 왔습니다. 근데 외출을 나온 저희 어버벙스 성주형이
아니 어떡해. 챌린지야, 챌린지. 이거 끝나고. 예! 좋아, 하나, 둘, 셋.
그래서 이제 같이 오늘 하루 좀 놀아보려고 오랜만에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PC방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와, 개오랜만.
야, 뭐야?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 한 1년 한 반 만에 어버벙스 성공이네.
잘 지냈어?
한 2개월하고 20일 남았지. 에이클로바, 나 오늘 진짜 힘들었어.
내일은 오늘보다 나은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.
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. 가위바위보.
아니 벌레 카세는 뭐예요? 아니 벌레 카세가
너 먼저 해, 내가 먼저. 너 먼저 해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, 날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
존나 웃기게 생겼어. 난 이제
할 수 있다고 믿어.
아, 싹 다 익었어.
싹 다
죽여주세요.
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, 난 눈부시니까.
맛있나?
맛있긴 한데 존내 뜨거워.
하늘에서
맛있게 맛있게.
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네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, 나는 여전히 벌레일 테니까.
나이스.
존나 덥다.
아.